안녕하세요, 송희쌤입니다. 하이브 오디션 나보다 잘하고 예쁜 애들도 떨어지는데 저 친구는 왜 자꾸 붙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꽤 많은데요. 오늘은 하이브 오디션 나이대별 합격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몇 살이든 오늘 이 내용을 끝까지 함께 보신다면 합격 확률이 훨씬 올라갈 거예요. 첫 번째, 십 대 초중반 친구들을 위한 전략법입니다. 비주얼과 피지컬에 집중해서 오디션을 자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시기에는 실력이 완벽하게 다듬어지지 않아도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아서 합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실함과 태도가 중요한데요. 핵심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입장하고 퇴장할 때의 예의 잘 지키는 것. 입장할 때는요, 문을 열고 들어갈 때 밝게 웃으면서 인사를 하세요. 인사할 때 표정과 말투도 중요한데요. 긴장을 해도 너무 경직된 무표정보다는요, 밝게 웃으면서 미소를 띄우려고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퇴장할 때도 구부정한 자세보다는 허리와 어깨를 펴고 마지막까지 웃으면서 인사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꾸준함이 경쟁력인데요. 하이브는 사실 레이블이 많죠. 그래서 기획사마다 선호하는 인재상이 조금씩 다른데요. 이건 정말 꿀팁인데요. 예를 들면은 상반기에는 비주얼 위주로 조금 뽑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고, 하반기에는 발성 위주로 조금 기본기를 그래도 잘하는 친구들을 뽑아야 되겠다. 같은 직원인데 상반기 하반기에 따라서 뽑는 기준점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내가 한두 번 떨어졌다고 낙담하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성장 포인트를 가지고 꾸준하게 노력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비주얼 피지컬 관리인데요. 오디션은 언제 어떻게 잡힐지 몰라요. 그러니 평소에 체형, 피부 관리는 필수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딱 처음 첫인상을 봤을 때 밝고 에너지 있는 첫인상을 내가 어떻게 하면 전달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항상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인사할 때도 안녕하세요, 쭈뼛쭈뼛, 안녕하세요 하면서 되게 좀 웃고 말투도 조금은 더 부드럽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겠죠. 실제로 제가 지도했던 학생 중에 중일 열네 살 친구였는데요. 하이브를 되게 가고 싶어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조금은 수줍고 소심한 친구여서 오디션 때도 소심한 attitude 때문에 끼가 있어 보인다라는 피드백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본 게 레슨 때부터 그걸 우리가 좀 습관적으로 가져가자. 매번 레슨 때마다 들어올 때, 나갈 때, 뭐 오디션 입장, 퇴장처럼 똑같이 밝게 웃으면서 인사하는 거를 계속 습관화했고, 피부 관리도 꾸준히 받아서 조금 깔끔한 외모의 형태도 만들었고요. 이제 그렇게 attitude를 좀 습관화시켜서 첫인상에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띈 다음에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오디션마다 곡을 조금 다르게 해서 성장 포인트를 보여드리면서 오디션을 보니까 그 친구는 한 네 번 만에 하이브 오디션을 붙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십 대 후반 친구들의 전략법입니다. 이 시기는요, 본격적으로 실력을 평가하는 시기입니다. 보컬과 댄스는 기본 이상이어야 하고 끼와 액팅 요소가 중요해지는데요. 오디션은 시작과 마무리의 임팩트, 이 두 가지로 성패를 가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오디션 심사 참여를 할 때도 사실 많은 인원을 한 번에 심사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친구들의 모든 면들이 다 기억에 남진 않아요. 그래서 처음 보자마자의 첫인상과 마무리에서 얼마나 임팩트가 있었느냐, 이게 인상에 남고 안 남고를 좌지우지합니다. 이어서 핵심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자기소개의 자신감 담기. 분량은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안에 예의 바른 태도와 호감 이미지를 어필하는 게 좋고요. 진짜 단순히 자기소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자기소개 시간 동안에 나라는 사람을 보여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표정이나 제스처 같은 것도 조금 자연스럽게 내 매력, 그리고 나를 조금 더 호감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자기소개하는 모습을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표현력 훈련인데요. 뭐 노래로는 고음, 뭐 춤에서는 스킬 이런 것보다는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표정과 섬세한 몸짓입니다. 그래서 거울이랑 카메라로 영상 모니터링을 진짜 매일매일 꾸준히 셀프 카메라 마사지를 꼭 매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찍은 영상을 내가 볼 때 내가 이 전달하고 싶은 캐릭터로 보이는지를 점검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노래랑 춤을 잘하는지 체크하는 모니터링도 하시고, 이제 액팅을 체크하실 때는 나는 조금 예의 바르고 밝고 걸그룹 누구 포인트 하나 잡고 나는 아이브의 장원영처럼 좀 보였으면 좋겠어. 그 영상을 볼 때 내가 진짜 그렇게 보이는지, 어떻게 해야 장원영처럼 보이는지 약간 요렇게 체크하시면서 점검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액팅 포즈 마무리. 댄스로 지원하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박자까지 완성도 있게 끝까지 엔딩 포징을 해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포징을 해주시면서 표정이랑 눈빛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번에도 실제로 예를 들어드리면 오디션에서 한 친구가 보컬은 평균 이상이었어요. 조금 테크닉적으로 아쉬운 친구였는데 한림예고 실용음악과 친구였는데 무대 경험이 조금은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눈빛이랑 표정으로 진짜 그 오디션장을 되게 장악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그 오디션이 끝나고 나서 실제로 관계자분이 어, 어, 저 친구는 확실히 끼가 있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디션 진행할 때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저 친구 되게 끼가 있어요. 어, 저 친구 되게 무대 잘하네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은 보통은 이제 실력도 실력이지만 액팅 부분, 눈빛 약간 요런 부분에서 뛰어났던 친구가 그런 코멘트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나이대별 전략은 달라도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무대 안에서 끝까지 흐트러지지 않는 태도, 본인만의 강점을 키우는 꾸준함. 하이브처럼 경쟁이 치열한 회사일수록 이런 작은 디테일이 합격과 불합격을 가릅니다. 여러분 나이대에 맞는 전략 지금 바로 준비해보세요. 저희 학원과 함께 한다면 여러분의 합격률을 확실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